Hello, everyone. I'm Sun Park. 영어 근육을 키우자, Sun Park입니다. Today is the 11th day of 영국 남자. The 11th sentence. I didn't put two and t o together. I didn't put two and t o together. 저는 추론하지 못했어요. 라는 뜻입니다. 조시는 딜런과 기용이 예전에 유튜브 영상을 찍은 것을 보았다고 말을 하자. 메이즈런너 영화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전 영상에서의 그들의 모습과 메이즈런너에 나왔던 배우들이라는 사실이 연결이 되지 않았다라는 뜻으로 이 말을 했어요. I've seen obviously the Maze Runner films and I didn't put them together.라고요. 어, 그도 그럴 것이 제가 보니까 유튜브 영상 그 옛날에 나왔던 기온과 딜런의 모습은 정말 애되고 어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조시도 못 알아봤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중 만약에 기용과 딜런의 팬이 계시다면 예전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오늘의 중요 표현은 put a n to together, put a n to together. 직역하면 어떻게 되죠? 둘과 둘을 함께 놓다라는 뜻이죠. 이 뜻은 자기가 보고 들은 것으로 이것저것 종합해서 추론하다 혹은 추정하다 라는 뜻이에요. 자, 응용표현 한번 해볼까요? 얼마 전에 저희 학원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희 학원은 들어오자마자 아이들이 폰을 폰 서랍에 두고 교실에 들어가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런데 수업을 하고 나온 어떤 아이가 폰을 잃어버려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는데 찾아보니까 엉뚱한 선반 위에 올려져 있었어요. 누가 장난을 친 거죠. 그래서 누가 했을까라고 이것저것 종합해서 선생님들이 추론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모두 한 목소리로 누구인 것 같다 라고 목소리가 나왔어요. 그 아이가 항상 하는 행동이 좀 있었거든요. 물어보니까 그 친구가 맞더라고요. 물론 장난이었는데 잃어버렸다고 생각한 아이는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으니까 사과하라고 했어요. 이 경우에 상대방이 그 친구인지 그 아이인지 어떻게 알았어요라고 질문할 때이 말을 할수 있겠네요. 영화 인터에서처럼 로버트가 아침 일찍 출근해서 그 더러웠던 선반을 깨끗하게 치워 놓았잖아요. 그런데 아무도 누가 했는지 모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럴 때 직장 동료들은 누가 했는지 추정을 해보겠죠. 다들 로버트가 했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렇죠. 로버트는 항상 일찍 와서 청소를 잘하고 동료들의 일을 잘 도와주었으니까요. 그때 이 표현할 수 있겠네요. We put it together and came up with an idea. Who did it? We put the n d s together and came up with an idea of who did it. 저도 가끔씩 옛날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배우들의 굉장히 애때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현재 나이든 모습과 그때 의 애때 모습이 매치가 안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이 표현할 수 있겠죠? I was in the movie and I didn't put t o g e t h e r I w a in the movie and I didn't put t e n d together. 자 재미있는 표현은 put t w and t o together 다음에 and make five 하면 추론을 잘 못하다, 추론이 틀리다, 예상이 빗나가다 라는 뜻이 돼요. 왜 그럴까요? two and two 두 개와 두 개를 합치면 네 개가 돼야 되는데 make f 이 되지 않고 make five가 됐다면 예상이 빗나가다, 추론이 잘못되다 라는 뜻이라는 거죠. 여러분도 이해되셨나요? 항상 추론이 맞을 순 없잖아요. 그럴 때이 표현도 함께 써보세요. I put the n d s together and made five. I put the n d s together and made five. 추론에서 예상이 빗나갔어요. 추론이 맞거나 또는 추론이 틀렸을 때, put the n d s together. 꼭 한번 말해보세요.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 주시고요자 그럼 11문장 무적 암기 해 보겠습니다 This is what you would call in Korea a manaba. I'm not big on sherry. I'm tempted to eat some of it. It goes well with the Korean food. This is some Get a bit of sauce, get a bit of meat, wrap it all up, and then in Korea you always go all in one. We really want to introduce you to some Korean food while you're here. In Korea, you can get, you can basically get delivery food 24/7. We shoulder the ropes. We chow down. You guys are in good hands. I didn't pretend to together. Have a nice day, time.